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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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죽을 것 같아. 얼굴이 굉장히 가깝게 나오는 부담스러워. 아, 깜짝아 깜짝아. 아침인데도 이렇게 더우면 이따 오후에 어떡하지? 일단 친구를 픽업할 때 다시 켜야겠어.
가자. 근데 이러고 있으면 거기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 내 거 폰으로 찾아볼까? 짠! 마기레. 마기레? 마기레쇼. 마기레쇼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신발만 찍는 중. Black and white. 오, <gasps> 너 오늘 흰 바지 입고 왔어야지. 아, 흰 바지가 없다. 아, 그건 어쩔 수 없다. 어때? 오. 딱 좋아, 딱 좋아. <laughs> 아, 귀여워. 얼굴 보여줘. 너무 귀여워. 마스코트. 잘 나온다, 잘 나온다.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일단 이름도 너무 귀엽잖아. 빠카롱이야. 그니까. 다시. 잘 나온다, 잘 나온다. 귀여워. <laughs> 먹방 보여주세요, 먹방. 아, 근데 너무 아까워. 먹기에 미안한데? 그럼 한 입에 넣자. 너무 예쁘다. 아이. 해. <laughs>
어, 나 진짜 에브리바디 너무 좋아해.
이 노래가 로스트 킹덤이라는 망할놈의 엠네. 망할놈의 엠네 제가 말해버렸네. 거기 노래는 서바이벌 스토리인데 이게 제일
진짜 미쳤어.
노래 좋아?
노래도 좋은데 무대가 미쳤어.
안무, 어, 무대
메이크업도 그렇고 의상도 그렇고 미쳤어 그냥.
이뻐?
그러니까 약간 악마의 왕 막 이런 그런 컨셉이야.
어, 뭐야. 완전 이쁘겠다.
마왕 이런 컨셉인데 너무 좋아.
어, 괜찮다.
땡겨, 땡겨. <laughs> 아, 여기 올라갔다. 뭐야? 뭐야? 뭘까? 미쳤다. 헐, 미쳤다. 노트북에다 붙여주셨네? 어떡해, 진짜 너무 예뻐. 이거 그거다. 공식 키트. 퓨즈 1기 공식 1기 가입하면 이거 주거든.
이렇게 세트로?
응원봉 빼고 요렇게.
아, 응원봉도 줬으면
이게 아까 그거네.
아까 들고 올라왔던 거네.
아까 가지고 올라오셨던 거. 이거 스티커도 세트인데. 여기 같이 주는 거. 와, 진짜. 와. 이거 효진이가 했던 말인데 나를 잊어도 나는 퓨즈들 기억할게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꾸미셨지? 대박이야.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옆에도 있나? 아, 여긴 없네. 달. 이것도 진짜 노래 엄청 좋아. 아, 너무 예쁘다.
마스킹 테이프랑 여기 넘버라고 적혀있네. 8번, 12번, 10번이야. 응, 숫자가 적혀있어. 응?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가 진동벨 울리는데 열심히 사진 찍었던 거.
열심히 사진 찍고 있던 거. 야, 가야 돼. 아, 잠깐만. 사진 좀 찍고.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내 손이 굉장히 크네. 내 손이 굉장히 크게 나왔네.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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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이거 자세히 보지는 않았는데 그렇게만 보는데도 예쁘다. 잘 나왔어. 이게 여기가 엄청 예뻐. 홀로그램이 잘 들어갔어. 진짜 예쁘다. 아, 오늘부터 다시 또 시작해야 되나? 마스킹 테이프 받아서. 아, 시작해야지, 시작해야지. 다이어리 있긴 해. 바로 시작해, 바로 시작해. 이것도 세븐데이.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월별이랑 일별 하는 거랑 하는 거네.
짠. 카페 와가지고 이런 거 하고 있고.
뭔데?
데코레이션 해주네. <laughs> 오, 센스 있는데? 괜찮은데? 오케이, 끝. 오케이, 만족. 진짜 얇다. 뭐야, 완전 조그만. 오, 야, 얇고 기네. 그니까. 괜찮다. 오, 야, 이거 진짜 괜찮다. 가벼운데, 심지어? 그니까. 짱이, 짠. 은근슬쩍 깃털 알리고 다녔네. 너 영역 표시요. 제대로 하고 다녔네, 짱이야. 역시 고양이. 아, 비 오는 날이 너무 싫어, 진짜로. 아, 가방 트렁크에 넣어가지고. 응. 차키가 가방 안에 있는데. 다시 나가야 돼? 나갔다 올게. 정말. 야, 비 아무렇게 맞았네. 이거 봐. 팔에 아주 그냥 오지게 맞았어. 그냥 노래를 틀어볼까요? 노래를 틀까요? 비 오는 날은 파티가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밥막걸리 맛있겠다. 밥막걸리 진짜 맛쟁이야.
비 오니까 It's raining. 일단 우리 집. 집에 가볼게요. 모두 보여줘. Showtime. 아 맞아. 냅다 자랑. 나는 지금 어때? 컨텐츠가 넘쳐. 액션. 나의 존재가 시작된 그때부터. 퓨퓨. 멀리 있어도 우린 함께 있어. 말랑말랑한 너의 보조개도 Not bad, 솔직히 perfect, perfect. 이 세상엔 또라이들이 너무 많아.
어, 뭐야, 카페 아르리네.
뭐라고?
카페 아르.
아를?
어.
아르.
아르.
아르. 아르. 의식의 흐름. <laughs> 나는 정말 모를 거야. 거야. Oh my god.
빰빰 람빠밤빠밤빰빰.
<laughs> 빰빰빰빰빰빰. 찬란한 별이 되어 눈빛이 마주치던 그 순간 낯설지 않은 이유를 내게 말해줘. 어쩌면 우린 아주 오래전에 마법의 홀려 기억을 뺏겼을지도. 우린 간다 신세계로 하여. 우린 간다 신세계로 하여. 됐어요. 내려 내려 내려. 세로로 들고 있었네. 짱 시원해, 짱 시원해. 설치를 해봅니다. 연결 왜 또 끊겼다? <laughs> 안 보이나? 이게 무슨 일이야? 연습 끝. 집에 가자 이제. 아, 더워. 보조 배터리. 혼잣말하니까 굉장히 이상한 사람 같다. 갑시다. 아, 조명, 조명, 조명. 거울. 세면대도 있어. 신발을 갈아 신습니다. 빗소리가 진짜 가기 싫다. 차에 타서 다시 켜야겠네. 이야, 살면서 비를 이렇게 맞아본 적이 처음인데. 와, 이거 하나도 안 보이겠다. 어머! <laughs> 어쩔 수 없지. 진짜 안 보인다.
사랑이 어지러이 떠다니는 밤이야. 날아가 사뿐 이루려. 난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 그대를 만나고부터.
아, 도착했다.
힘들어서 아무 말도 안 나와. 짜잔, 집에 도착. 얼른 씻고 주무실게요.